미스터트롯에서 발견한 여러 보석 같은 가수들이 있습니다. 시원한 가창력과 천상의 목소리로 더욱 인기를 누리고 있는 가수가 바로 김호중이라고 생각합니다. 요즘 미스터트롯 7인들이 여러 지상파 예능에서 선보이며 그들의 인기가 하늘 높은 줄 모르고 치솟고 있는 가운데 천상의 목소리의 주인공 김호중이 신곡 나보다 더 사랑해요를 발표하고 본격적인 솔로 활동에 나섰다는 반가운 소식이 전해지면서 팬들의 마음을 설레이게 하고 있습니다. 김호중은 클래시컬한 발라드풍의 성인가요로 늘 곁을 지켜준 한 사람에 대한 감사한 마음을 담아냈는데요. 더욱 감동적인 것은 이 곡의 모든 음원 수익을 전액 기부하겠다고 발매 전 밝혀 팬들을 더욱 감동받게 하였습니다. 무명 생활 중 생활도 힘들 텐데 기부부터 생각하는 그의 마음이 한없이 따뜻하기만 합니다. 나보다 더 사랑해요는 소리바다 실시간 차트 1위에 오르는 등 많은 인기를 얻고 있는데요. 5월 2일 노래 가사 1 MBC 쇼 음악중심에 출연한다고 알려지면서 팬들을 더욱 설레게 하고 있습니다. 김호중의 신곡 나보다 더 사랑해요는 발라드풍의 가요로 늘 곁을 지켜준 한 사람에 대한 감사한 마음을 담아낸 곡이라고 합니다. 나보다 더 사랑해요 노래 가사는 물론이거니와 김호중의 명품 보이스로 더욱 감성을 울리는 노래인데요. 일부 팬들은 100년에 한 번 나올까 하는 목소리라는 찬사를 하기도 하며 가요와 트로트를 한층 더 업그레이드하는 목소리라는 찬사도 받고 있습니다. 앞으로 각종 프로그램에서 김호중 씨의 맹활약을 더욱 기대해 보겠습니다. 음악중심 에이핑크 1위 7관왕 오마이걸 컴백 김신영, 김호중 데뷔. 음악중심 에이핑크가 곡 덤더럼으로 방송 출연 없이 2주 연속 1위를 차지했다. 2일 오후 방송된 MBC 음악순위 프로그램 쇼 음악중심에서는 에이핑크가 방송 출연 없이 1위를 차지하는 모습이 그려졌다. 이날 방송에서 에이핑크, MC 더 맥스, 폴킴이 1위 트로피를 두고 격돌했다. 발표 결과 에이핑크가 1위를 차지했다. 이로써 에이핑크는 2주 연속 음악중심 1위, SBS MTV 더쇼, MBC 에브리원 쇼, 챔피언, 엠넷 M카운트다운, KBS ETV 뮤직뱅크, SBS 인기가요까지 음악방송 7관왕에 올랐다. 에이핑크곡 덤더럼은 떠난 사랑 앞에 내 마음이 덤덤하다는 의미를 덤더럼이라는 단어에 담아낸 댄스곡. 중독성 강한 후렴구와 멜로디, 무대에 올랐다. Spanish하면서도 동양적인 감성이 에이핑크의 색다른 매력을 담아냈다. 한편 이날 음악중심에는 NCT 드림, 오마이걸의 컴백 무대와 둘째 이모 김다비, 김호중의 데뷔 무대가 이어졌다.
먼저 김호중은 곡 나보다 더 사랑해요로 무대에 오른 김호중은 풍부한 성량과 남다른 감정 표현으로 시청자들에게 깊은 울림을 선사했다. 그는 분홍빛의 수트를 착용하고 무대에 올랐다. 특히 김호중은 완벽한 무대 매너와 섬세한 표정 연기로 보고 듣는 즐거움은 물론 대중에게 김호중만의 매력과 존재감도 다시금 각인시켰다. 감동적인 무대를 선물한 김호중의 나보다 더 사랑해요는 소리바다 실시간 음원 차트 1위에 오르는 등 각종 음원 사이트 차트 상위권에 진입하며 큰 사랑을 받고 있다. 현재 김호중은 나보다 더 사랑해요 활동을 이어가고 있으며 새 앨범 준비에도 한창이다. 이어 NCT 드림은 자시다운으로 컴백 무대 포문을 열었다. NCT 드림은 Ridin' 무대로 컴백 무대의 열기를 이어갔다. 이들은 강렬한 비트에 자신의 몸을 맡긴 채 열정과 포부를 전했다. 무대에 앞서 둘째 이모 김다비로 변신한 김신영은 선배 가수 오마이걸과 대화를 나누는 시간을 가졌다. 김신영은 오마이걸에게 제 롤모델이다. 만나고 싶었다고 말했다. 둘째 이모 김다비는 곡 주라주라에 맞춰 무대를 꾸몄다. 귀에 쏙쏙 들어오는 가사와 리듬감을 자랑해 시선을 끌었다. 오마이걸은 무대에 앞서 미라클 보고 싶었는데 너무 설렌다고 소감을 밝혔다. 이어 타이틀곡 살짝 설렜어에 대해 친구에게 갑자기 느껴버린 설렘을 보드게임에 비유한 신나는 댄스곡이라고 설명했다. 이들은 수록곡 돌핀으로 컴백 무대를 알렸다. 또 살짝 설렜어로 분위기를 끌어올렸다. 이외에도 갓세븐, 솔라, 김호, 아이들, 공원소녀, H&D, 크래비티, 칸토, 시그니처, 투, 레지트, 군즈이 출연했다. 영기, 음악중심은 내가 선배, 김호중, 안성훈 함께 호쾌한 동거라이프 공개. 미스터 트롯에 출연해 이름을 알린 영기, 김호중, 안성훈 세 사람의 동거라이프가 팬들의 눈길을 끌고 있다. 2일 영기는 자신의 인스타그램에 호중이 첫 음악방송 기념으로 동거인들끼리 치킨 회식 카레치킨 맛있다요라며 사진을 게재했다. 이어 호중아 음악은 너가 선배지만 음악중심은 내가 선배다잉이라며 너스레를 떨었다. 함께 게재된 사진에는 함께 TV조선 내일은 미스터트롯을 통해 이름을 알리고 같은 소속사 가족이자 동거인이 된 영기, 김호중, 안성훈의 화목한 모습이 담겨있다. 동거 중인 세 사람은 김호중의 음악방송을 축하하며 회동을 가졌다. 이에 팬 형제들 보면 흐뭇합니다. 영기님 늘 호중님 챙겨주시고 성훈님도 착하시고 호중님이 일 끝나면 집에 빨리 가시고 싶을 것 같네요. 치킨 맛나게 드시고요. 트롯TV 구독자 10만 넘은 것 축하드려요. 오랜만에 삼총사네 너무 좋은 조합이잖아요. 세 분 다 응원해요라며 새해 동거인의 우정을 응원했다. 한편 이날 김호중은 쇼 음악중심에 첫 출연했다.
이날 방송에서 김호중은 자신의 신곡 나보다 더 사랑해요 무대를 선보였다. 김호중의 나보다 더 사랑해요는 지난달 28일 공개된 이후 팬카페 트바로티의 응원을 받아 순항 중이다. 김호중은 나보다 더 사랑해요 이후 새 앨범 준비 중인 것으로 알려졌다. 영기 X 안성훈, 트바로티 김호중, 첫 음방, 축하 동거인끼리, 치킨 회식. 개수 영기가 가수 김호중, 안성훈과 특급 우정을 자랑했다. 사진 속 영기는 김호중 와 치킨을 먹으며 밝은 표정을 짓는 건 물론 말끔한 비주얼까지 자랑하고 있다. 특히 영기는 호중이 첫 음악방송 기념으로 동거인들끼리 치킨 회식. 음악은 내가 선배지만 음악 중심은 내가 선배다라며 이날 첫 음악방송 무대를 치른 김호중을 축하했다. 앞서 영기는 같은 소속사 식구인 김호중, 안성훈과 동거 소식을 전하며 화제를 모은 바 있다. 현재 영기는 동네 오빠로 대중의 사랑을 받고 있으며 방송 프로그램과 라디오 등에 출연하며 활동을 이어가고 있다. 또 만날 날 기다립니다. 김경란, 김호중과 함께한 우다사이 인증샷. 아나운서 출신 방송인 김경란이 가수 김호중과 찍은 사진을 공개했다. 김경란은 2일 자신의 인스타그램에 너무나 즐겁고 행복했던 진성 오라버니와 김호중 씨와의 만남, 그리고 이쁜 현정 언니도 함께 덕분에 시간 가는 줄 모르고 우리 다시 나게 했어요. 감사해요. 또 만날 날을 기다립니다라는 글과 함께 사진 한 장을 게재했다. 공개된 사진 속 박현정, 김경란, 김호중, 진성이 미소를 띤 채 카메라를 응시하고 있다. 이들은 MBN 우리 다시 사랑할 수 있을까 시즌 2 촬영 차 한데 모인 것으로 보인다. 김경란과 박현정의 뛰어난 미모가 눈에 띄는 가운데 김호중의 훈훈한 비주얼도 시선을 사로잡는다. 김호중은 베이지 컬러의 체크 재킷과 노란색 맨투맨을 완벽하게 소화해 감탄을 자아낸다. 우다사이는 매주 수요일 오후 11시 방송. 가수 김호중, SBS 주영진의 뉴스브리핑 출연, 인생역전 공개. 가수 김호중이 지난 29일 SBS 방송 프로그램 주영진의 뉴스브리핑에 출연하여 미스터트롯에 출연하며 인생역전의 성공 스토리를 공개했다. 김호중은 성악가 출신으로 미스터트롯에 출전해 트로트를 완벽히 소화시키며 최종 4위에 올라 현재 국민들의 뜨거운 관심과 사랑을 한 몸에 누리고 있다. 이날 주영진의 뉴스브리핑에서는 방황의 시작과 지금에 이르기까지의 짧은 스토리를 공개했다. 방송에서는 아버지 같은 존재이신 은사 서수용 선생님과의 전화를 연결을 통해 학창시절 김호중에 관한 이야기와 그의 감동스런 노래 실력 등에 관해 이야기를 나누었다.
주영진 앵커는 자신의 페이스북에 이 가수는 꼭 보고 싶었습니다. 문제아에서 성악가로 그리고 다시 대중가요 가수로 자신의 꿈을 향해 한 발 한 발 내딛는 젊음이 보고 싶자로 이목을 끕니다. 사인 요청 귀찮아 않고 응해주는 모습에서 겸손함을 누추한 뉴스 스튜디오에서 불러준 노래에서 그의 영향력을 확인했습니다. 등의 글을 게시하였으며 그의 앞날을 응원하고 박수를 보낸다고 했다. 이날 방송 중 김호중은 상사화를 라이브로 불러 가창력을 갖춘 실력자로 이목을 집중시킨 가운데 시청자들의 감동을 또다시 불러일으켰다. 한편 김호중은 지난 28일 나보다 더 사랑해요 신곡을 발표했으며 실시간 차트에 진입해 팬들의 큰 사랑을 받고 있다. 현재 김호중의 네이버 팬카페에는 3만 4천 명이 넘는 팬을 보유하고 있으며 명칭은 트바로티, 팬덤명은 아리스로 명칭하여 사용되고